야, 내 앞에 봤어.
어, 뭐야?
내 앞에 서!
뭐야?
내 앞에 서, 내 앞에 서, 내 앞에 서, 내 앞에 서, 빨리. 야, 내 앞에 서라고. 자, 네, 안녕하세요. 민석 유튜브의 민석 파이터입니다.
안녕하세요. 환타일방 TV의 환타일방. 와!
야, 넌 될 수 있지. 넌 있는 건 다 알아.
없어요. 잠깐.
야, 내가
거수! 아!
야! 내가 깨고 온다. 야, 짱 높아. 짱 높아. 아, 야, 때리지 마!
네.
안 해.
아. 네.
야, 내가 깰 거야.
게스트 961,610 2카 높은 곳에서 떨어졌습니다.
아, 우리
바로 들어보내라!
BSNQJ 2카 높은 곳에서 떨어졌습니다.
야, 너 뽕사 내가 왜 떨어지냐?
보기만 해라.
한타님.
밀면 진짜 반칙이. 아, 밀지 마.
안 밀어, 안 밀어.
너. 어허.
아, 왜 때려요?
아, 내놓.
내가 먼저 깰 거야.
<laughs> 아, 내가 먼저 깼잖아.
방구쟁이. 아, 방구 냄새 나, 잠시만. 말, 날 이리 와.
아, 줘.
아, 싫어. 먼저 얻은 사람이 임자지.
설마 열쇠야?
응, 열쇠야.
괜찮아.
맞아, 열쇠는 괜찮아.
응.
열쇠는 쓰레기니까.
그래. 근데 열쇠 왜 쓰레기 아니야.
오. 응.
우리 어차피 이거 문 열어야 돼.
BSNQJ 2카 높은 곳에서 떨어졌습니다.
아, 씨, 알았다.
게스트 961,610 2카 높은 곳에서 떨어졌습니다.
짱 쉬워 보이네.
아, 몰라. 가운 어디 딱 쏙 들어가줘야 돼.
어, 이거 없어. 나 베스라 없어서 쏙 들어갈 수 있는데.
뭐 저쪽.
우리 예전에 했던 거잖아.
쉬.
아야, 떨어졌어. 그 와중에.
나는 get the best. Get the best. Get the best. Get the best.
사랑해요.
올라가자,
올라가자
어려웠다, 네. 아야.
네.
야, 너 안 놀아.
<laughs> 아, 개 데스.
나갈 거. 야, 그럼 너 내려와. 내려와.
노 데스.
나갈 거.
거미줄이 있는데.
게스트 961,610 2타 높은 곳에서 떨어졌습니다.
그래서 그 밑에 거미줄이 있거든?
BSNQJ 2타 높은 곳에서 떨어졌습니다.
환희님께서 높은 곳에서 대스하셨습니다. 내가 널 죽이러 갈게, 친구야.
아, 안 돼!
게스트 961,610 2타 높은 곳에서 떨어졌습니다.
이렇게 해줘야지.
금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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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척. 금척.
가자! 저 깼습니다.
아!
저 깼어요. 다시
아, 진짜 짜증나.
깼어요. 오, 거미줄이 너무나.
게스트 961,610 2타 높은 곳에서 떨어졌습니다.
아, 뭐야?
너무 쉬워요.
참.
너무 쉬워요. 너무 쉬워.
아!
아, 정말 뛰어.
어떻게 나 100% 죽어.
환희님 장난하시면 진짜 저 끕니다. 방송 끄고. 응. 그만해라. 학교에서 보자. 어, 학교에서 보자!
이리 와봐. 완마.
뭐야, 엄마.
와!
아, 나 안 해! 나갈 거, 진짜.
안 돼.
응, 내가 하지 말라고 했더니 마지막 한 번 기회 준다. 님의 마크가 망한 걸 축하합니다.
나 돈가스 먹을 건데 안 줘.
여러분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환희님을 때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!
게스트 961,610님이 게임에 참여했습니다.
오. 아, 진짜 치지 마.
높아져, 화주사.
No, I don't. 까꿍.
아!
아, 진짜.
<laughs>
게스트 961,610 2타 높은 곳에서 떨어졌습니다. BSNQJ 2타 높은 곳에서 떨어졌습니다.
야야야, 이거는 한 단계씩 떨어지는 것 같은데, 피 채우면서?
와, 아직 가슴 뭐야?
어?
가슴에 누나 같은 거 달려있어. 하나.
아, 이거 내 방울이야.
방울에 뭐 도라에몽.
이게 스폰 포인트 하는 데 있네.
네가 도라에몽이야?
리스폰 지역 설정. 밤에만 잘 수 있습니다.
자, 이제 밑에를 보면, 오, 잘하시는데 이분?
수.
스, 꿀, 꿀. 열쇠 빨리 꼽아.
얼굴 장난치구만. 하지
빨리 가자꾸나. 대신에 내가 제일 많이 깼다. 알았어, 빨리 끼워. 여기 끼워, 여기, 여기. 여기 왜 들어가지 말라는 거지? 야, 들어가지 말라고 하면 진짜 재밌는 건데.
아, 내가 할게. 비켜봐, 진짜.
아, 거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
아, 내가 한다고.
방송 끄면 안 돼. 이거야, 이거, 이거.
이건가? 제작자의 방송.
아, 이상한 데 간 거야.
호이!
엄마, 밑에 준 거지?
이거 응.
움직이면 너 그냥 내가 내려가지고 티! 네가 한번 때리면 아.
아!
야, 나도 막았어, 막았어.
아!
한이님 마크는 막았습니다.
너 설마 떨어졌어? 아!
뭐야? 에이, 너무 쉬운데? 응? 행? 까야. 데미지 받고. 응? 여러분들 깼습니다!
위!
깼다! 원신, 원신! 자, 환님.
어? 나도 안 받아.
환님, 이제 다 깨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. 네? 네?
없어요. 정말 싫다. 어디요?
어, 바로 앞에.
바로 앞에 어디지?
응? 바로 네 마음속이야. 아야. 나 때문에 좋아가지고.
아, 불공평해. 먼저 하지 말라고요.
아! 죽일 뻔한 일단 한님 다 깨시고 오셔야 됩니다. 꼭 깨시고 오세요. 안 깨시고 오시면 한님 저격 들어갑니다. 저비어 수손 죄송합니다. 제작 꼴통. 제작자가 꼴통이래. <laughs>
게스트 961,610 2카 높은 곳에서 떨어졌습니다.
아이고, 학생. 안 아프구만.
보지 마세요.
난 이제 안 해야지.
야, 가셔야 됩니다. 안녕하세요, 맞습니다.
아, 맞다. 아, 들어가지 말라는데 들어가 버려.
아니야, 들어가지 말라는 곳이 입구였어.
죽어라!
나 갇혔죠.
Wait a minute.
왜 미니가 뭐야? 미니도 누구입니까?
못 오겠지, 못 오겠지.